자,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준 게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이 그렇게 아주 호락호락하지는 않아, 여러분들한테. 좀 벅벅, 뻑뻑할 거야. 그게 정상이야. 어려운데, 근데 신기한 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해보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죠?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석하는 연습이 잘 안 돼 있어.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자꾸 좀 놓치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볼게요. 자, 그림은 그림과 같이 직선도로와 나란하게 운동하는 자동차가, 자, 이거 자동차가 몇 개야, 결국은? 하나야, 하나. 하나의 자동차가 시간이 0일 때, 2초일 때, 3초일 때 P점, Q점, R점을 지나는 거죠. 그럼 기본적으로 이 물체의 운동 방향이 바뀐 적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속도의 방향이 마이너스가 날 일은 없어요. 자, 그런데 각각 지나간대. 그럼 시간 속도 그래프 하나만 그릴게. 내가 알고 있는 정보부터 좀 표시해. 내가 처음 봤을 때 이 물체는 몇 미터 per sec? 8미터 per sec래. 그 0,8에다가 찍으면 되겠지? 2초일 때는 얼마의 속력으로 지나는지 알아, 몰라? 몰라. 대신 5초일 때는 얼마의 속력으로 지난대? 5초일 때는 5. 이쯤 잡을까? 5m per sec 속력으로 지난대. 이쯤 잡을게요. 자, 그러면 2초일 때는 속력이 얼마인지를 알아, 몰라? 몰라. 그런데 운동 방향은 바뀐 적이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최소한 얘가 여기 어딘가에 이 위에는 있어야겠지. 여기까지 인정? 자, 근데 사실은 크게 아까 누가 얘기했지만 상관은 없는데 거기 보기 보세요. 1번부터 5번까지 최소 1m/s에서 최대 3m/s야. 그럼 답이 요 안에 어딘가 있다는 소리거든? 대충 이쯤 잡자. 2초일 때 몇 미터 per sec인지 모르겠어. 얼마로 잡을까 하면 V라고 잡을게요. 됐지? 그래 놓고 P에서 Q까지 무슨 운동을 했고 등가속도 운동을 했으니까 두 점을 뭘로 연결해 줘야 돼? 직선으로. 그 다음에 Q에서 R까지도 등가속도 운동했으니까 직선으로. 기울기가 왜 다르냐고요? 왜? 각각 등가속도 운동했다고 했으니까 같으라는 법은 없지. 물론 같을 수도 있고. 하지만 같으면 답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 문제는. 자, 그런데 조건에서 또 뭐라 그랬냐면은 이때 여기까지의 넓이 간 거리지. 여기까지의 넓이 간 거리네. 둘이 어떻다? 같대. 결국은 이거 사다리꼴 넓이일 것 같아. 8 더하기 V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한 거랑 같으면 되겠네. 뭐가? 5 더하기 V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 한 거랑 같으면 되겠네. 요 정도 산수는 하잖아, 여러분들. 그치? 그럼 2분의 1 지금 약분, 이거 보인다고 신나게 약분부터 하지 말고, 그지? 뭐 그냥 한 맺힌 애처럼 2분의 1부터 약분하는지 양변에 2 곱, 여기 2 곱하고 16 더하기 2V는 3, 5, 15 더하기 3V인가요?
네.
그러면은 V 넘어가면 V는 넘어가면 1인가요? 1m per sec네. 그치?
나 저거 5라 써갖고.
그런데 이 문제가 왜 어렵냐? 문제 자체는 진짜 안 어려워. 막상 풀어놓고 보면은 쉬워. 안 어려워. 근데 왜 어렵냐면 거기 써있는 그 글이 도대체 나보고 뭐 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해나가야 될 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은 중학교 때 공부할 때 자꾸 뭔가를 기억해서 암기하고 풀이 과정이 복잡하고 뭐 풀기만 하려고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중등 과정을 거쳐서 고등 과정까지 올라가서 수능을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중학교 때 아무리 잘하면 뭐해. 여러분 중학교 때 잘하는 방법은 쉬워. 그냥 순간 기억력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보는 문제집 몇 권 안 돼. 과학은 뭐 신사고 거랑 뭐 비상 거랑 해봤자 몇 권 안 되거든. 한 두어 권? 두어 권 그냥 문제집에 있는 거 시험 범위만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시험 보잖아. 아직 안 봐서 잘 모르겠지만 문제도 거기서 거기야. 심지어는 숫자도 안 바꾸고 그대로 내기도 해. 왜냐고? 중등 과정은 여러분들 중등 시험이 대입에 영향을 미쳐요?
안 미치죠.
안 미쳐요.
고등 그냥 거기만.
맞아. 고등 입시에만 영향을 미치지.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는 중등 선생님들은 사실 내신 문제를 그렇게 심각하게 내지를 않아. 창출하지도 않고, 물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데 실제로 여러분들 부모님도 여러분들 중학교 때 어느 문제집에 있는 거 그대로 나왔다 항의해? 안 해.
왜요?
근데 고등과정은 그럼 항의해. 다시 봐야 돼, 시험.
왜요?
문제집에 있는 거 똑같이 냈잖아. 그럼 안 돼. 무조건 바꿔서 내야 돼. 안 그러면 재시 봐야 돼. 그치. 왜?
정신이 너무 싫.
왜냐면 민감해 대입에 영향을 미치니까. 1점 차이로 합격과 불합격이 바뀌는 마당에 민감하잖아. 근데 중등은 안 그래. 그래서 중등에서 시험 잘 보는 방법은 쉬워. 그런 면에서는. 그런데 문제는 이 버릇이 고등과정까지 그대로 가져가면 이제 큰일 나는 거지. 왜? 고등과정은 계산이 어려워? 안 그래. 계산은 막상 풀면 안 어려워. 여기 있는 문제 계산은 다 쉬워, 생각보다. 그런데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해석을 해서 내가 원하는 뭔가를 찾아낼 것인가, 그게 어려운 거지. 즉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게 어려워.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줘도 말을 더럽게 안 들어요. 그냥 아이, 그러려니 뭐 아직 나는 멀었으니까. 여러분들 금방이에요. 이제 2학년이죠. 좀 있으면 3학년이고요. 좀 있으면 고등학생이에요. 자, 2번 갈게요. 자, 2번. 그림 가와 나는 수평면 위에 놓여있는 물체 A와 B를 실로 연결하여 어쩌고저쩌고. 자, 근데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우리 잠깐 우리 예시 문제 하나만 풀고 넘어갈게. 아이고, 여기 수평면이야. 수평면 위에 2kg짜리 물체가 있고요. 3kg짜리 물체가 있고요. 얘를 5N의 힘으로 잡아 끌게요. 단위는 kg이에요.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했죠, 우리? 뭐부터 했죠? 가속도 구하려면 하나로 봐요? 전 따로따로 봐요? 하나로 봐. 그래서 몇 킬로그램짜리 하나로? 5kg짜리 하나로 몇 뉴턴의 힘으로? 5뉴턴의 힘으로 잡아당기는 걸로 보니까 힘 받는 방향으로 몇 미터 per sec 제곱? 1m per sec 제곱으로 가속되는 걸로 보겠죠. 그럼 다시 위로 올라가서 얘도 1m per sec 제곱, 얘도 역시 뭐가 되는 거지? 1m per sec 제곱. 자, 근데 문제를 따로따로 쳐다보자. 이걸 A 거, 이걸 B 거라고 볼게. A 그림 하나만 그려볼게. 그럼 A는 몇 킬로그램짜리가? 2kg짜리가 누가 잡아당겨주냐? 실이 잡아당겨주고 있는 거지. 이 실이 잡아당기는 걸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장력이라고 불러요. 뭐 보통 T라고 많이 써요, 약자로는. 자, 그런데 얘가 몇 미터 per sec 제곱으로 가속된대? 1m per sec 제곱으로 가속된대. 그러면 2kg짜리가 1m per sec 제곱으로 가속되려면 오른쪽으로 몇 뉴턴의 힘이 필요해요? 2 뉴턴의 힘이 필요하죠. 그런데 이 2뉴턴의 힘을 누구밖에 줄 사람이 없어. 현재로서는 저 장력밖에 줄 수 있는 게 없어. 그래서 장력이 몇 뉴턴이니? 2뉴턴이에요 하고 계산하시면 돼요. 자, 그럼 다시 3kg짜리로 볼게요. 그럼 이번엔 3kg짜리가 있으면 얘는 오른쪽으로는 5뉴턴의 힘이 작용하고 있어, 이미. 그리고 왼쪽으로는 역시 실이 잡아당기니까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장력은 있어. 실은 연결됐으면 무조건 잡아당겨요. 저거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어. 그런데 얘는 오른쪽으로 몇 뉴턴? 아니, 몇 미터 per sec, 1m per sec 제곱으로 가속이 되니 오른쪽으로 알짜힘이 몇 뉴턴이 있어야 돼? 3뉴턴. 그런데 이미 오른쪽으로 5뉴턴이 있네? 그럼 반대로 몇 뉴턴을 해주면 돼? 2뉴턴을 해주면 빼기 오른쪽으로 더 몇 뉴턴이 더 커요? 3뉴턴이 더 커요 하시면 되지. 맞니? 자, 근데 이 문제에서 장력을 구하라 그러면은 A로 보고 장력을 구해도 맞고 B로 구해도 되는데 A로 볼래요? B로 볼래요? 뭐가 더 편해? 계산하기가? B가 더 편해? A가 더 편하지. 왜? 이거에다 이거 곱하면 얘 알짜힘이 곧 장력이니까. 그렇지 않을까? 맞지? 자, 그럼 이제 이 문제로 넘어가 보자. 이 문제에서는요, 첫 번째하고 두 번째가 A, B가 똑같아. 다만 뭐만 바뀌었지? 힘을 주는 크기와 힘을 주는 방향이 바뀌었어. 첫 번째 문제에서는 누가 묶여있지? 역시 A, B가 묶여있는데 뒤에가 A고 앞에가 B야. 그리고 얼마 힘으로? F라는 힘으로 잡아당기고, 여기서는 반대로 A, B 순서는 똑같은데 이번에는 이쪽에서 F가 아니라 2F로 잡아당겨. 그럼 여기서 A, B 전체 질량이 바뀔까요? 아니야, 똑같잖아. F는 MA인데 이게 똑같아, 지금. 그럼 이게 2배 더 크면 얘도 2배 더 크겠지. 그럼 얘는 오른쪽으로 가속도 A로 가속된다면 얘는 왼쪽으로 가속도 몇 A? 2A로 가속되면 되겠지. 맞지? 그럼 가에서는 만약에 장력을 구하라. 가에서는 장력을 구해라. 그럼 누구 걸 하나로 볼까? 우리 B 하나만 쳐다보자. 아니, A 하나만 쳐다보자. 그럼 A 하나만 쳐다보면 어떻게 돼? A 하나가 장력을 받아서 오른쪽으로 가속도 A라는 가속도로 가속돼요. 나에서 만약에 장력 구해라. 그럼 누구 거 쳐다볼까? 난 B 거 쳐다볼래. 왜? B 하나만 쳐다보면 장력밖에 없으니까. 근데 가속도가 몇 A래? 2A래. 보이니? 그런데 장력이 어떻대? 가나? 나나? 같대, 문제에서. 왜? 실이 누구를 잡아당기는 힘이 같다? 그게 장력이니까. 가에서나 나에서나 장력이 같대. 이 T가 똑같대, 지금. 이게 똑같대, T가. 그럼 여기 어떻게 구하면 돼? MA라는 A의 질량에다 가속도를 곱한 게 장력 T가 되면 되는 거고, 여기서는 MB라는 질량에다 가속도 2A를 곱한 게 장력 T가 되면 되네. 근데 둘이 같아야 되네?
아, 그럼 MA.
그럼 질량이 2대 1이면 되겠지. 그치? 안 그러면 이거 무식하게 푸는 방법은 정말 F는 MA다 다 때려 넣어서 가속도 구해서 장력을 진짜로 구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렇게 하기엔 좀 무식하지 않을까요? 그치? 여러분들 출제자의 의도만 잘 생각해 보면 할 수 있는 게 맞아. 많어. 이게 뭐야? 로그인된 애플 아이디, 고객님의 애플 아이디가 아이폰에 로그인된 상태입니다.
어? 해킹?
허용. 아니야, 우리 예안이야.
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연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유심 꼽는 연습하는 거잖아.
유심 꼽는 연습이 아니라 실전 아니에요?
아, 실전인가? 노력을 하고 있다.
노력하고 바로 노력하고 있다.
근데 유심 꼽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 문제만 잘 해석해도 답이 보이네. 이거 다음 주에 다시 풀 건데, 우리 답은 틀려도 좋으니까, 풀이가 정말. 알았지? 콜? 됐지? 자, 그 다음 우리 세 번째로 가보자. 자, 세 번째에 가시면은요. 뭐 어떻게 된 거야? 자, 그림 가는 수평면에서 질량이 2kg, 3kg의 물체가 A, B가 각각 6m/s와 3m/s의 속력으로 등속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내는데 A와 B가 충돌했네? 충돌하는 동안 충격량을 받았네? 근데 그 곡선의 넓이가 얼마래? 6이래. 그럼 우리 하나하나 따로따로 쳐다보자. 우리 A만 생각해봐.
A만 생각해봐. A가 가다가 몇 킬로그램짜리가 2kg짜리가 몇 미터 per sec로 가다가 6 미터 per sec로 가다가 누군가랑 부딪힌대. 그럼 충돌하면서 A는 속력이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줄어들어야겠지? 그럼 충돌 후야 이게 2kg짜리인데, 자, 충격량이 얼마여야 돼? 충격량이 6이야. 그러면 6만큼 A는 충격량을 받았으면 A는 운동량이 6만큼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왜냐하면 충격량은 힘 곱하기 시간인데 얘가 운동량의 변화량이거든? 근데 지금 충격량이 6Ns래. 그럼 운동량의 변화량도 6이 나오면 되죠. 근데 A는 부딪혔으니까 속력이 줄어든다며 니네가. 그럼 운동량이 늘어야 돼? 줄어야 돼? 줄어야 돼. 얼마가 줄면 돼? 6이 줄어들면 돼. 근데 현재 운동량이 오른쪽으로 얼마지? 이렇게 되면 2 곱하기 6이니까 12지. 그럼 여기서 6이 줄어들면 얘는 오른쪽으로 운동량이 얼마가 돼야 돼? 6이 돼야 돼. 그럼 도대체 질량 2에다가 몇을 곱하면 6이 될까?
2분의 1?
혹시 2 곱하기 몇을 하면 6이 돼요?
아,
되게 어려운 질문인가 이게?
어렵긴 하죠. 아, 잘못 생각해.
몇이야?
3?
그럼 얘는 3m per sec로 간 거네.
너무 어려워.
그럼 A는 충돌 후에 몇 미터 per sec가 된 거야? 3m per sec가 된 거네. 그지? 자, 그럼 이제 B 봐봐. B는 몇 킬로그램짜리가?
3kg.
3kg짜리가 오른쪽으로 몇 미터 per sec? 3m per sec로 가고 있었으니까 운동량이 오른쪽으로 얼마? 3, 3은 9였지. 그런데 얘는 충돌한 다음에 속력이 늘었겠네. 등 떠밀렸으니까, 부딪혔으니까. 그래서 충격량이 얼마니까? 6이니까 운동량이 6만큼 얘는 어떻게 되면 돼?
증가.
플러스 되면 되겠네. 그럼 3kg짜리가 운동량이 얼마가 돼야 돼? 3, 9에다 3 더하면 얼마죠? 너무 어려운가? 12죠. 그럼 3kg짜리가 몇 미터 per sec가 돼야 운동량이 12가 될까?
3?
3을 더해요.
3을 더해 6 아니에요?
6을 더하면
뭐가? 아, 6을 더해야지 참. 아, 미안해. 그러면 9에다가 6을 더하면 얼마지?
15.
15. 괜찮았어? 머리 안 아파? 그럼 15가 돼야 돼. 그럼 3kg에다 몇 미터 per sec를 곱해야 15가 될까?
5.
5m.
괜찮겠어요? 5m per sec가 된 거네. 그러면 충돌 후에 A의 속력이 3 분의 B의 속력이 얼마? 5. 그래서 답이 3분의 5니까 3번이겠네.
아,
이걸 이렇게 푸는 거예요?
아, 저렇게 푸는 거구나.
아니 생각해봐. 근데 지금 은근히 여러분들이 생각을 못할 만한 거였을까? 그건 아니잖아. 뭐 새롭게 처음 보는 거야? 그건 또 아니야. 막상 해놓고 보면 아, 잘하면 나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시간만 더 했었으면.
저 9분의 15 했는데.
그치?
그래서 5번이 나왔어요.
당연하지. 그건 B 거잖아요. 전후잖아, 그건. 자, 그러면, 아니, 어쨌거나. 자, 그러면 중요한 거요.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생각보다 그렇게 안 어려워. 여러분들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니라 문제가 도대체 뭘 하고 싶은지가 어려운 거지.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좀 곰곰이 생각하는 연습을 좀 해야 돼. 중학교 때처럼 문제가 즉흥적, 중학교 문제는요, 문제를 딱 보면 아, 이거야! 아, 하고 계산만 복잡해. 이게 중등 문제야. 고등 문제는 뭐라는 거야? 뭐 하려는 거지? 뭐라? 모르겠는데 일단 뭐부터 해볼까? 그리고 계산하잖아? 그럼 폭망. 응. 알았지? 자, 다시 또 중등 과정에서는 계산이 복잡해서 그걸 쫙 풀고 있어. 그럼 잘한 거야. 왜? 교육 목적이 중등 과정은 계산이야. 아직 초등에서 중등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중등은 계산이라도 잘했으면 좋겠어. 솔직히 니네 연립방정식은 잘 푸니?
저 못해요.
그래서 중등은 어떻게 보면 계산이 주 목적이야. 근데 고등과정으로 올라왔어. 야, 아무리 그래도 고등과정 올라왔는데 중간 정도 되는 학생이 아, 설마 연립방정식 못 풀까? 그치?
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고등과정에서는 이런 전제 조건이 붙어. 그 정도 계산은 니들이 한다. 그러면 내용은 똑같은 고등과정에서 더 어렵게 내는 방법은 뭐밖에 없어? 문제 자체를 좀 해석하기 힘들게 주는 거야. 그래서 문제가 해석하는 게 키포인트야. 그러면 뭐가 정답이냐? 문제 해석하는 게 잘 안 된다. 그럼 지금부터 문제 해석하는 연습을 하면 돼. 그러면 고등과정에서 성공할 수 있어. 계산을 좀 못한다. 아니, 뭐 지금부터 수능 때까지 계산 연습하면 그거 못할까? 그치? 계산은 따라가. 여지껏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아무리 물리를 못해도 계산을 틀려서 틀리는 경우는 많지 않아. 뭐 물론 계산을 포기하는 경우는 있어도. 그런데 중요한 건 문제에서 출제자가 원하는 걸 끄집어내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지를 찾는 것까지. 거기까지가 어려운 거야. 그걸 잘해야 돼. 알았지? 잘 생각해봐. 여러분들 학교에 나 이거 잘한다 그러고 막 이것저것 아는 척 많이 하는 애들, 잘 떠드는 애들, 그런 애들이 과연 고등과정에서도 잘할까? 고등과정은 누가 잘하냐면 문제 차분하게 보고 문제에서 뭐 하려는지 잘 찾는 애들. 다만 중학교 때는 계산 실력이 좀 딸려서 시간이 오래 걸려서 잘은 못 풀었지만 고등과정엔 그렇게 계산을 안 시키니까. 그럼 걔네가 더 낫겠지. 그리고 몇 년 좀 더 했는데 설마 연립 못 풀겠어? 그치? 요 정도 연립방정식 푸는데 자기 지장 있다 벌써부터. 근데 사실 여러분들 나이에도 요 정도 연립방정식 푸는데 지장이 없어 지금.
그럼 실제로 고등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계산을 못해서 틀릴 확률은 없다는 소리지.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제일 받자마자 한 소리죠. 뭐라는 거야? <laughs> 바로 그거야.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알았지? 여러분들 우리 이따 일과에너지 얘기할 건데 운동에너지 2분의 1 mv 제곱이라는 게 바뀌었어? 아니야, 똑같이 여기 또 나와. 위치에너지가 mgh인 게 바뀔까? 아니야, 또 나와. 근데 중등 과정에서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그나마 아주 심각하진 않는데 이제 문제 풀어보면 알겠지만은 일과 에너지가 제일 어려워. 왜냐? 문제가 겁나 길어.
문제가 어려워.
아니 길어. 뭐라는지 몰라. 낙오해 가다가. 알았죠? 무슨 말?
왜 나고 한다고요?
문제를 읽다가 포기해. 그 정도야. 이따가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요거 미리 예고합니다. 요거 회수 안 합니다, 오늘. 집에 가셔서 주도 면밀하게 복습합니다.
예.
그래서 네, 좋아요. 똑같이 낼게요. 다만 보기를 삭제시킬 거고요.
상관없어요.
그 다음 풀이 과정에 목숨 걸 거예요. 답이 맞는 건 상관없어요. 답은 틀려도 뭐라고 안 할 테니까 풀이 과정이 마음에 들어야 돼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거 풀이 과정 헷갈리시는 분은 여기 항상 올려놓으니까 다시 보시든지. 조회수 좀 올려보자. <laughs>
그냥 혼자서 그냥 계속 계속 창 켜면 되는데. 다시 껐다 켰다 켰다 켜면.
그래? 아유, 저기 저 아직까지 그렇게 뭐 그거 조회수 올려서 그렇게 먹고 살 만한 그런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근데 그렇게 하면 정지당해. 근데 선생님 근데 유튜버가 진짜 잘할 것 같아요.
쌤 유명이던데?
응?
쌤 하잖아.
약간 그러니까
뭐래?
하잖아. 사이언스 이러면서.
나중에 은퇴하고 전문적으로 유튜브에서 잘할 것 같아요.
전문적으로 뭐 할까? 무슨 컨셉을 뭘로 할까?
과학 잘하는 남자.
그 욕하기 뭐 이런 거? <laughs> 야, 니네 그렇게 자극 영상 그런 거 있잖아. 공부 안 할 때 막 보는 영상 그런 거 하나 만들까? 너 니네 그러다 나처럼 된다. 그러면서 <laughs> 그런 거 하면 되나?
너 지금 그러다 하다가 인설 못해. 라고 저희 경제쌤이 그랬습니다.
아이, 그런 거, 아이, 그런 거 말고 좀 더 자극적이어야지. 뭐랄까? 뭐 하여튼 좀 그런 거 좀.
인생 망친다.
아이, 그런 거 말고 일단 인생 망쳐, 그러니까 저기 뭐야, 코 빨개져 갖고 이렇게 알코올 중독되는 게 화장하고 나타나가지고 니네 나처럼 돼. 그러면서 그런 거 하면 되나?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요거 하나 드렸거든요. 요거 2장짜리. 요게 뭐냐면 요거 잠깐 봐주세요. 네, 맞아요. 여러분들 2학년 저랑 물리를 하긴 하지만 2학년 때 내신도 같이 들어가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시험 때쯤 되면은 내신으로 전환을 시킬 거긴 해요. 자, 그런데 거기 보시면 1학년 1학기 때 물질의 구성, 전기와 자기, 태양계, 식물과 에너지, 그 다음에 동물과 에너지, 물질의 특성, 수권과 해수의 순환, 열과 우리의 생활, 재해, 재난과 안전 이렇게 배우는데 학교에 따라서 이걸 순서대로 가는 학교도 있고요. 학교에 따라서 이걸 순서를 뒤죽박죽 나가는 학교도 있어요. 그래서 학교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여기에서 저랑은 주요 포인트들, 예를 들어서 안 해놓으니까 좀 미리 안 해놓으면은 조금 뻑뻑한 애들만 미리 좀 볼게요. 그래서 앞으로 수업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 물리 진도가 조금 느려질게요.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느냐, 물리 1시간에 그 다음에 내신 1시간을 같이 좀 병행할까 생각 중이에요.
상관없어요. 차라리 내신 2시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안 돼요. 물리 해야 돼요. 자, 그래서 내신하고 같이 병행할 건데 아직은 아니고요. 그리고 부탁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집에서 미리 제가 예를 들어서 영상 하나 정도를 좀 미리 보고 와라 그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기본적인 얘기는. 그래서 같이 뭐 간단간단하게 설명할 텐데 이거 일일이 다 설명하기엔 시간이 부족하니까 미리 좀 봐와라 라고 할 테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겠죠?
네.
조회수도 올라가겠다. 하나, 둘, 자, 딱 여러분들 명수만큼 조회수가 올라가 있어야 돼. 알았지? <laughs> 안 올라가 있기만 해. 알았지?
아, 확인이 가능하네, 이게.
한 명이 여러 번 봐주면 되잖아요, 대신.
아니면 댓글 달기 할까? 저 몇 시 몇 분에 봤어요.
근데 저 댓글이 안 돼요.
근데 제 계정이
댓글 일부러 안 해놨어. 댓글 안 해놨어.
아니,
제 계정이 뭔지 모르시잖아요.
그거 쌤이 막아놓은 것도 있고, 전 그냥 제한 때문에 안 돼요, 댓글이.
아, 그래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일단 여러분들 그냥 뭐 배우는지 좀 보라고.
좋아요 수 어때요?
어?
좋아요 수 어때요? 1교시.
좋아요 수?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요. 안 읽고 좋아요만
이거 하면 죽어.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옆에 하고 시간을 좀 맞춰볼게요.
제 COS랑.
잠깐만 10분만 쉬었다가 다시 시작할게요.